블러드 올려주시고 법사들이.
5, 4, 3, 2, 1. 차단. 바닥 조심하세요.
안 아파요. 첫 번째 거는. 블러드 올려주세요, 법사.
피하세요.
해제 잘 봐주시고. 선물님 다음 거는 아귀에 묻혀요.
차단. 경로에서 빠지세요. 특수기술주의.
끝나고 내려 찍는데 살짝 아프니까 이거는 각자.
바닥 조심하세요.
네, 살짝 아파요. 엄청 아프진 않고. 촉수 쪽으로 가져갈게요.
피하세요.
해제 잘 봐주시고 따라가고
경로에서 빠지세요.
일어나고 달라질 것 같으냐?
전발해주세요.
주인님께서 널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.
<clears throat>
기회각에서 홍적되라.
인내 외침 한번 써주세요.
바닥 조심하세요.
여기 서있긴 할 텐데 딱 마침 나왔네. 둘 다 묻혀놨죠? 서물님한테 오면은 밑에 있는 눈이랑 아귀에 묻혀요. 이제 이거 둘 다 잡힐 거니까.
차단.
아니, 눈이랑 아귀래. 눈이랑 촉수.
특수기술주의.
눈이랑 촉수에 묻혀.
너무 편안해하지는 마라.
경로에서 빠지세요.
입구 쪽에 있는 촉수 쪽에 다시 한 번 더 묻힐 거니까 촉수 쪽 딜 해주시고.
피하세요.
해제 봐주시고.
바닥 조심하세요.
거리 각자 벌리세요. 잘 죽는데. 전발은 없어요. 아귀에 묻혀요, 선생님. 법사들 놀고 있으면 지능이라도 한 번만 챙겨줘요.
특수기술주의.
인내는 됐고.
경로에서 빠지세요.
다음에 3개짜리로 갈 거예요. 저희 다이아랑 동굴 쪽 있죠? 다이아랑 동굴 쪽에 3개짜리에다 붙일 거니까 몸 미리 옮겨 놓으시고.
피하세요. 바닥 조심하세요.
나올지는 모르겠, 나왔다.
차단.
한 번 더 가봐요. 형님 저쪽으로 3개짜리로. 더 묻혀야 될 수도 있겠.
경로에서 빠지세요.
아귀 쪽에 묻혀줄게요.
특수기술주의. 바닥 조심하세요.
안 아파요. 이거는 안 아파요. 하나도 안 아파.
피하세요. 차단.
눈 어차피 버려질 거고. 네, 거기 그쪽으로 가 있어봐요. 안 나올 거야 지금. 전발 왔는데 뭐 사거리 닿으면 해주시고 아니면 그냥 말아요.
경로에서 빠지세요.
아마 여기에 나올 확률이 있는데 이번 거에 안 나올 수도 있고. 아, 이번 거에 안 나왔네. 다음 거에 나오나 봐요. 나왔네요.
바닥 조심하세요.
아마 저거 딜하고 냄새 딜하면 끝날 것 같거든요. 그냥 이번 거 먹던 못 먹던 그냥 풀기 오신 분들은 냄새 딜 꽂으세요.
피하세요.
냄새 옆에 있는 거에다 묻힐 거니까 그냥 냄새 풀기 꽂으세요. 네, 아니, 딜하세요.
특수기술주의.
이대로 마무리할 겁니다. 더 안 하고.
대상이 없습니다.
내 육신을 헤집을 순 있겠으나 나는 영원하다.
앞으로 잠깐 뭉쳐주시고.